여러분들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고 멋진 다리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프랑스의 미오대교, 미국 금문교, 아니면 한국의 인천대교? 물론 이러한 다리들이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또 인기 있는 관광명소이긴 하지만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다리는 이보다 훨씬 더 특별한 다리입니다. 170만 년 된 초고대 인공다리. 1995년 미국의 한 우주비행사가 촬영한 충격적인 사진 한 장. 여러분들은 여기 인도와 스리랑카 사이에 길게 뻗어있는 이 이상한 지형이 뭐로 보이십니까? 맞습니다. 마치 땅과 땅 사이를 잇는 거대한 다리처럼 보입니다. 오늘날 이곳은 비교적 수심이 얕은 곳에서만 드문드문 드러나 있기 때문에 지상에서는 형체를 확인하기 힘들지만 공중에서 바라보면 이와 같이 명확한 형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길이는 인도 판반섬에서 시작해 스리랑카 매너섬까지 무려 50km에 달합니다. 사진이 공개되고 당시 과학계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학자들은 이것이 자연물이냐 인공물이냐를 두고 뜨거운 논쟁이 벌어졌는데요. 이에 논란이 커지자 미 항공우주국 나사는 해당 지형을 직접 촬영한 고해상도의 위성사진을 대중들에게 공개했습니다. 늘 그렇듯 이번에도 나사는 구조물이 자연물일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해당 이미지만으로는 인간의 건축물이라 단정지을 만한 어떠한 증거도 찾을 수 없다. 그저 자연적으로 형성된 일련의 모래톱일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이러한 나사의 공식적인 발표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 많은 지질학자들은 다리가 인공구조물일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리에서 관찰되는 대칭적인 구조, 동일한 간격, 규칙적인 곡률은 도저히 자연의 형상이라 볼 수 없다. 해당 지형은 여러 역사적 비문에서도 꾸준히 언급되어 왔으며 일부 오래된 지도에도 표시되어 있다. 기록에 따르면 최소 1480년까지는 다리가 완전히 수면 위에 드러나 있었다. 당시 인도에서 스리랑카까지 이동하는 도보로 사용되었으나 누적된 폭풍우에 의해 점차 바다에 잠기게 된 것이다. 이렇게 학자들끼리의 팽팽한 대립이 이어지던 중 얼마 지나지 않아 한 지질학자에 의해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이 밝혀집니다. 바로 다리를 구성하고 있는 암석의 생성연대가 무려 170만 년 전이라는 것이었는데요. 물론 암석의 연대가 구조물의 제작 연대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170만 년이나 된 암석으로 이 정도 규모의 건축물을 제작했다는 것은 이 다리의 제작 연대도 최소 수십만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뭐 어디까지나 이게 인공구조물이라면 말이죠. 그렇다면 당시 누가 이런 높은 수준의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걸까요? 참고로 우리 인류의 조상 호모사피엔스의 최초 탄생은 불과 20만 년 전입니다.
약 150만 년 전에 호모 하빌리스라고 하는 다른 인류종이 존재하긴 했었지만 당시 원시인 수준에도 못 미쳤던 그들이 이런 거대한 다리를 건설했다는 것도 조금 상상하기 힘듭니다. 분명한 건 다리의 제작 연대를 최소치로 잡아도 우리가 확립해온 인류 역사로는 설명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먼 과거 외계인이 지구에 방문하기라도 했던 걸까요? 아니면 정말 우리 인류 이전에 이미 고도의 문명을 이룩했던 초고대 문명이 존재하기라도 했던 걸까요? 이렇게 뚜렷한 답이 나오지 않자 인도는 해당 구조물을 라마의 다리로 명명하고 다리의 기원에 대한 비밀을 종교적인 관점으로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힌두교의 대표 서사시 라마얀나에 따르면 인도의 영웅 라마 왕자는 자신의 아내 시타를 구하기 위해 부대를 이끌고 스리랑카로 향한다. 그러나 도중 넓은 바다가 라마의 앞길을 막았고 그를 따르던 원숭이 부대의 도움을 받아 긴 다리를 건설하게 된다. 실제로 라마얀나에서 언급된 장소는 현재 다리의 위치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리고 해당 다리는 힌두교뿐만 아니라 이슬람 전설에서도 등장하는데요. 이슬람 교도들은 해당 구조물을 라마의 다리가 아닌 아담의 다리라 명명했습니다. 지구에 도착한 아담은 바다를 건너 스리랑카의 가장 높은 지점에서 1000년간 한쪽 발만 사용해 참회를 했다. 즉, 이슬람 교도들은 아담의 발자취를 간직한 스리랑카의 성지를 아담스 피크, 그곳으로 가는 길을 아담의 다리라 부르는데 바로 이곳이 그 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종교의 이야기일 뿐이지 과학적인 근거는 전혀 없었는데요. 그렇게 약 20년이 지나 2017년 또 한 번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인디애나 대학을 포함한 총 3개 대학의 과학자들이 미국 사이언스 채널 지오 익스플로어를 통해 아담의 다리는 확실한 인공구조물이라 주장한 건데요. 다리를 구성하고 있는 암석의 연대가 다리 이외의 주변 모래들의 연대보다 무려 5,000년이나 앞서 있다. 지질학적 관점에서 이를 역전현상이라 부르지만 자연적으로 이 정도 규모의 지층이 역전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원래대로라면 다리는 모래 밑에 묻혀 있어야 한다. 또한 인도 지질조사국장 바드리 박사도 해당 지역을 직접 탐사한 뒤 다리가 인공적으로 제작된 것이라는 결론을 내렸는데요. 우리 팀은 암석에 각각 10개의 구멍을 뚫어 조사한 결과 다리 아래 약 6m 지점에서 규칙적인 직사각형 모양의 단단한 바위 형성물들을 발견했다. 이는 다리를 지지하기 위해 사용된 기초 암석으로 보인다. 확실히 누가 봐도 수상해 보이는 암석들. 이러한 이유들로 많은 학자들은 과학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이 아담의 다리가 초고대 문명의 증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170만 년이라는 연대 측정이 잘못된 건 아니냐고요. 일각에서는 이 다리의 기원을 약 1만 5천 년 정도라 주장하기도 하지만 그 당시 역시 이렇게 거대한 다리를 건설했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인도와 스리랑카를 잇는 정체불명의 구조물, 지금까지 전 세계 최장의 다리 아담스 브릿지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영상으로 다뤘으면 하는 주제나 영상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